지금 스캔이 안 돼가지고, 어, 저도 지금 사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 대형, 대형 쇼핑몰 나올 때 못 받아요, 쌤은. 네, 그러니까요. 그게 막혔습니다. 키머니라고 하는데, 에? 일 년마다요? 그거 너무한데? 일 년마다는 말이 안 되는데. 아, 일 년마다 주는 건 좀 그렇다. 십이만이면 한 오백만 원 돈인데. 근데 막막히 어쩔 수가 없습니다. 풀릴 때까지. 근데 알리페이라고도, 알리페이는 된다고 하는데, 한번 그것도 알아봐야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원래 한 방이 있고, 한 방에 십이만 바트면은 그 정도로 나오나, 거기가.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형들, 어, 파타야 깡거리인데요. 저기 사거리가 세컨 로드입니다, 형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나가지 않지. 여기 보시면은 꽃집인데 이십사 시간 하는 곳입니다. 꽃집. 기특막막형 알리페이 확인했어요. 알리페이. 자리는 괜찮은데, 어, 키머니가 너무 비싸다. 아, 알리페이 된다고 하는데, 뭐 카카오페이가 알리페이 기반이라는데 카카오페이는 안 되더라고요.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마사지 골목 가고 이렇게 식당들, 그 다음에 잡동사니 잡화점들이 많이 있고요. 여기는 관광객들보다는 이제 집에 갈 때, 좀 갈 때 많이들 지나가시는 큰 길 중에 하나입니다.
알리페이 플러스로 해야, 플러스는 또 뭐야? 네. 근데 타협하기 힘들 거예요. 그렇게 요구했다 그러면. 어. 아, 알리페이 플러스가 따로 있다고? 아, 그럼 카카오페이를 거기에다가 알리페이 플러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건가? 아, 그걸로 해야지 된다고. 근데 마나형 해보셨나요? 마나, 마나오형 해보셨어요? 아, 그래요? 그럼, 그럼 이체는요? 이체. 이체. 이체는요? 어허, 아, 예. 네, 아니, 뭐. 자, 여기가 이제 비치로드 삼거리에서 요 세컨 로드로 오는 방향입니다. 오늘 지금 시간에 퇴근 시간이라 차가 많은 거예요, 형들. 한번 저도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보세요, 형들, 이거. 이 보도블록이 이래요. 그러니까 제가 보도블록 못 다니는 거예요. 아니에요. 중국 사람이에요. 목소리가 중국 사람인데? 예, 지금 안 돼요. 안 막혔는데 뭐가 막혔냐면, 우리가 일반 쇼, 어, 야시장이나 이체해 줄 때 보면 개인 명의로 보내잖아요. 그거를 소형 가맹점이라고 봅니다. 근데 제가 그 아고고에서도 써봤거든요. 아고고는 법인으로 돼 있는 데는 돼요. 법인으로 돼 있는데. 큰 곳만, 쇼핑몰 같은 법인으로 돼 있는데. 근데 개인 사업자로 되는 데는 안 됩니다. 아, สวัสดีครับ 아이, ตอนนี้ กำลัง beach, 오케이?
네, 그죠. 소형 그, 이런 마사지 가게나 이런 애들이 개인 사업자라 자기 명의로 돈을 받잖아요. 한식당도 마찬가지고, 법인 명의로 안 받잖아요. 세금 때문에. 그러니까 개인한테 보내는 건 안 돼요. 근데, 아, 태국 통장을 만들어야지, 나. 아, 여기가 바사야 비치 들어가는 입구구나. 그러니까 세금 때문에 막아놓은 것 같아요. 그죠? 근데 태국에 토쟁이들이 많아요. 다 다른 지역에 있지 않나? 오, 깜짝이야. 아, 툭툭형 어서오세요. 네네, 저도 조만간에 만들려고 합니다. 아, 어, 솜솜. 오, 오, 바코드 형 어서오세요. 아, 폼, 음. 아, 폼새 폼사 형. 아, 지금 바쁘셔가지고, 우리 폼새 폼사 형이 음료수 먹으라고 또 생존 후원 이만 원 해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폼새. 우리 스패너도 해주시는, 우리, 지금 채팅이 없으셨는데. 네, 폼새 폼사 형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폼사업, 음, 생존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음료수 먹어야지. 더웠는데.
네, 봄새 봄사형 다시 한번 혈 뚫어주셔서, 생전으로 혈 뚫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먹지? 자, 여기도 중간중간에 마사지와 바들이 있는데요. 제가 매번 지나가면서 말씀드리지만 가끔씩, 아주 가끔씩 이런 애가 왜 있지? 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자주 보거든요, 이렇게. 자, 매드형 리아입니다. 어, 자, 사거리, 삼거리인데요. 보시다시피, 어, 페스티벌 쪽 기준이 항상, 어, 주차도 하고 단속도 하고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막히는 편입니다, 형들. 자, 여기부터는 안 막히죠. 아, 근데 그거는 없어질 수 있습니다. 어, 커피숍 문 닫았네. 여기에 좀 커피숍이 좀, 선셋 커피 그때 지나가다 봤는데, 이 커피 종류가 많은 거 보니까 되게 진심인 것 같아. 커피에. 그 로스팅 기계도 되게 좋아 보이고, 좀 이 가게는 한번 와서 먹어봐야 되겠어. 종류별로 먹어봐서 내 거를 찾아봐야지. 아, 아, 여섯 시까지 한다고요? 그죠? 딱 봐도, 딱 그, 바리스타가 좀 진심 있는 것 같아, 진심. 네, 맞습니다. 여기, 여기. 매드 형이 얘기해 주셨죠. 저도 지나가다 봤을 때 얘기해 주셨죠. 아, 본점. 본점이 저쪽에 있다고 그러셨죠? 어디지? 어, 담배 한 대 피워야 되겠다. 어, 어, 아, 거리가 좀 됐다고. 항, 한옥, 한옥. 난 여기 솔직히 음식점인 거, 음식점 안에 난 호텔인 줄 알았어요. Korean 비비큐 레스토랑. 에, 여기 앉아 담배 한 대 펴야 돼. 아우, 야, 야, 야. 아우, 다리야. 아, 진짜 한옥인가 봐요. 안에도 한옥인가?
근데 좀 비싸 보여, 느낌이. 비쌀 것 같아. 중국 사람이 많은데요? <coughs> 야, 십칠 퍼센트가 붙는다고요? 왜 이렇게 비싸? 솜솜타이 형, 법인 내시는 건 아니시죠? 아, 그러면은 잘 하셔야 되는데. <coughs> 그치. 법인 내는 건 얼마 안 드는데 워킹 비자 때문에 그게 비싸죠. 세금은 어떻게 조절하면 수 있는데 아직까지. 그러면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송섬타이 형 뭐 더 잘 아시겠지만, 자, 지금 시간에 비치로드 풍경입니다. 형들 채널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면 안 될까요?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들. 아, 여친 이름으로. 근데 하, 한 달? 어. <laughs> 네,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 네. 좀 싸가지 없게 제가 시청료를 받는 방송입니다. 방, 시청료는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형들. 자, 하드락. 제가 하나 추천해 드릴까요? 뭐, 돈은 얼마 들어가는지 모르는데 저는 식당을 안 해봐가지고. 닭갈비. 닭갈비 추천드립니다. 닭갈비. 레시피만, 레시피만 사셔서, 예, 춘천 닭갈비. 배달. 뭐. 근데 가게가 좀 커야 되겠지. 예, 닭갈비. 우리 태국 애들 닭에 진심이거든요. 양념 레시피 한국식으로 했다가 태국식 약간 퓨전식으로 해서 볶아서. 그 대신 이게 제가 여쭤봤는데, 어, 닭갈비가 단점이 뭐냐면 순환이 좀 어렵다. 왜냐면 한번 먹을 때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테이블이 몇 개냐에 따라서 손님이 앉아서 먹는 시간, 이것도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요 손님의 이 순환적인 것들도 좀 잘 판단하는데 닭갈비가 좀 걸린다. 앉으면 한 시간 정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봐야 되니까. 근데 배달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죠. 그죠? 이 메뉴를 잘 만들어 가지고 포차긴 한데 포차는 음식들이 많아야 되잖아요. 메인 요리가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재료나 이런 것들 이제 하는 게. 그냥 닭갈비는 닭갈비 and 뭔가 또 다른 거, 볶음밥 뭐 이런 것들로 이루어질 수가 있죠. 자, 여기 딸락입니다. 저는 뭐 솔직히 전 딸락 야시장을 별로 안 좋아해요. 형들도 뭐 가면은 뭐 여러 가지 음식들 보실 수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야시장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 많이 활성화되고 있어요. 상당히. 밥 먹고 싶네, 씨. 자, 렌즈 한번 닦겠습니다.
아, 트로피카, 트로피카나가 리조트인가 호텔인가 그런데 여기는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 너무 안쪽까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방도 또 오래돼가지고. 어, 한식점 오픈하면 민영은 무료로 감사합니다. 삼시세끼 먹어도 되나요? <laughs> 아, 농담입니다. 아, 여기 풍경 좋네. 놀러 왔을 때 이런 데서 진짜 가만히 있어도 힐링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민영은 무료로 음료수만 <laughs> 낚였네. 아, 하루 한 끼만 알겠습니다. 하루 한 끼만. 아, 달결제 되나요? 한 끼 이상 먹었을 때 달결제. <laughs> 아, 기욱형 오셨습니까? 어, 들어가셨는데 아프셨나요? 안 아프셨나요? 뉴욕형은 적응 안 된다고 하시던데. 다음 달에 오시는 거죠? 땡겨 형이랑? 혹시? 아, 배고파. 큰일이네. 자, 우리 밥을 간단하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비싸네.
여기 좀 비싸요.
어.
저기는 좀 싼데.
아, 저쪽에.
저기, 아니, 그렇게 그런 셈이죠.
야시장. 아, 네. 감사합니다.
뭐, 한국 유튜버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전 여기 삽니다.
아, 그렇구나.
네. 네.
어떻게, 뭐, 총협이랑 같이 하실래요?
아, 아니, 방송 중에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뉴욕형은 나약하다고. <laughs> 아, 좁은 사이로 가신다고요? 자, 지금 소이혹 앞에까지 왔고요. 어, 아, 네. <laughs> 저보다 더 많이 하실 수도 있죠. 형들이 저보다 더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나 똑같은 개념 아니겠죠. 지금 시간에 소이혹 풍경이네요. 어저께는 한국 분들은 없었는데 외국 분들이 좀 많았는데. 뉴욕형 나오세요. 자, 밥을 뭘 먹어야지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오늘 식사부터 일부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들. 어떤 게 여섯 시도 안 됐죠? 물방개. 풀하우스 갈까요? 풀하우스? 네, 기욱형. 에, 그러니까요. 뉴욕형도 마찬가지로 좀 아쉬웠어요. 제가 그때 시라차 갔다가 넘어와서 마지막 날 같이 아고고에서 좀 놀려고 했는데 시라차에서 게릴라 방송하는 바람에 에, 밥 한 끼라도 먹었어야 되는데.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맛있어 보이네. 아, 그때 먹었었는데, 여기서. 아고고 같이 가서 조졌어야 되는데. 여기서 먹을까? 좀 맛있는 데 없나? 아, 어, 저, 그, 칙, 칙, 아, 샤크 가가지고, 기욱형, 기욱형 이름 봤어요. <laughs> 칠판에 써져 있던데? 어, 아직까지 써져 있던데요? 아직 갱신이 안 된 것 같아. 아, 무텄을 먹고 싶은데 무텄이 없네. 아, 여기 사람 많네. 안 되겠다. 맥도날드 먹어야 되겠다. 밥 먹고 싶은데. 아, 그죠. 아, 무텄이 길거리 안 파네.
아, 매드믹스 형 어서오세요. 야시장을 가야 되겠다, 야시장. 아, 무, 무빙 먹어야 되겠다, 무빙. 오랜만에. 아, 아, 이 등은 알아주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제일 만만한 게요, 빨리 먹을 수 있고 하는 게, 이걸 또 저 어플이 있어가지고 또 저렴해요, 형들. 잠깐 배 채우기에는 되게 좋습니다. 아, 금액이, 그죠? 카오니어우가 뭐잖아. 이름은 잘 몰라요, 형. 그냥 저는 무빙에다가 낑까이에다가 그냥 찰밥, 찹쌀밥. 근데 기욱형은 샤크파 맞죠? 뉴욕형은 피노파. 아, 찹쌀밥이. 아, 아직 제가 태국어에 부족합니다. 형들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 이 새끼는 일 년 동안 살았는데 무슨 태국어를 아직도 못해 이러겠지만, 이게 참 공부라는 게, 다음엔 뉴욕형이랑 일 등 탈환합니다. 어? 기대하겠습니다. 그때 옆에서 조신하게 옆에 앉아있으면 안 될까요? <laughs> 리어 끈적이다. 일 년의 미년 수준이면 잘하는 겁니다. 아, 그런가요? 아, 저는 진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생존 태국어라 아직도 성조나 이런 거 잘 몰라요. 문장, 문법도 잘 모르고. 근데 이제 끼워 맞추기식 있잖아요. 우리 영어 잘 못할 때. 응? 한식당이요? 어디요? 아, 우리, 우리 쏨쏨타이요? 예. 아, 그죠. 그러니까 저는 공부를 하는 순간에 나는 안 될 것 같아. 내 스타일은 그냥 자연스럽게. 여자애들도 내가 뭐 적어가지고 외운다고 해서 외워지는 게 아니거든요. 아, <clears throat> 그냥 쓰다 보면은 주워 듣는 걸로 내 걸로 만들고 해야지, 뭐 이걸 어거지로 공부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학원을 다니는 것도 아니고. 아, 그런가요? 외국말.